안녕하세요. 생활마술연구소 안희웅입니다. 아, 오늘은 어, 카드를 이용한 네, 생활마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카드 한 벌을 가지고 왔고요. 어, 옆에 계신 관객분과 같이 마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카드는 뭐 보시는 대로 네, 아무 이상이 없는 빈 여러가지 오십이 장의 카드가 있고요. 카드 중에서 마음에 드시는 거 한 장만 아무거나 하나 골라주시면 됩니다. 네, 좋습니다. 고르셨으면 그거 확인하시고요. 저는 보여주지 마시고 카메라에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카드인지.
네.
네, 보여주셨나요? 좋습니다. 보여주시면 카드를 올려놔 주시고요. 좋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카드를 이렇게 중간에 쭉 내릴 테니까요. 스톱이라고 외쳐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너무 빨라요.
아, 빨라요?
<laughs> 예.
알았어요. 좀 천천히 할게요. 자, 하세요. 시작.
스톱.
어, 네, 하셨어요. 좋습니다. 중간에 있는 분 이만큼 띄우셨고요. 어, 제가 지금부터 여기에 있는 카드 위에다가 몇 가지 질문을 할 겁니다. 질문을 하면서 카드를 한 장씩 올려놓을 건데요. 그 질문에 솔직하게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네, 뭐 어려운 거 묻진 않아요. 네, 일단 첫 번째 질문입니다. 네, 어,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김태희요.
예? 아, 김태희 씨요?
김태희.
김태희 씨. 네, 그리고 그러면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스물셋이요.
아, 스물셋이요? 이십삼 세, 이십삼 세라. 좋습니다. 그러면, <laughs> 네, 그러면, 아, 세 번째 질문인데, 주민등록번호 앞자리를 알려주시겠어요? 네, 예, 구삼공팔공오.
구삼공팔공오. 공팔공오.
네, 좋습니다. 네, 세 번째 질문까지 다 받았고요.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나머지 카드를 막 내려놓을 건데요. 내려놓을 때 중간에 스톱이라고 외쳐주세요.
스톱!
네, 좋습니다. 그럼 이제 나머지 카드 놓고요. 카드가 좀 네, 어지러우니까 이렇게 띄어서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카드도 올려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네, 제가 지금부터 오늘 이제 오늘 생일이시니까 우연치 않게도 제가 이제 생일 축하 노래를 이제 불러드리려고 하는데요. 아, 방금 전에 카드로 했었기 때문에 이 카드를 좀 이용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생일 축하 마술 다 같이 한번 불러주시면 되는데요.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태희 씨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어,
네, 혹시 아까 뽑으셨던 카드, 네, 이 카드 맞으신가요?
네, 맞아요. 네.
네, 좋습니다. 네, 이렇게 생일 축하로, 이거 기념으로 제가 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생일 축하하는 카드 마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